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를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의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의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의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지는 성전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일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모리아산, 그리고 다윗이 인구 조사한 후에 회개하며 제사를 드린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있었던 그 장소에 성전을 세웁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에 세상의 신전은 강력한 군주 또는, 또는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이 자신의 힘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치적을 자랑하기 위해서 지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자신의 부와 권세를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의미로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다른 곳에 성전을 짓지 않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과 다윗과 관련된 땅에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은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해서 세워져야 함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우리의 공로나 업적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를 자랑하기 위해서, 치하하기 위해서 세워지는 공간과 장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세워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끊임없이 드러내는 곳이, 선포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사역, 우리의 공로와 노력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다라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는, 그리고 우리의 성전이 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를 진정한 성전이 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거룩한 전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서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에 솔로몬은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설계대로 성전을 건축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 밖에서 지성소로 들어가게 한 낭실, 대전, 지성소, 그리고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을 만듭니다.
또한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 성전 앞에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를 짓게 됩니다. 성전을 지을 때의 모습을 들여다보면 그 내부를 금과 보석으로 성전을 장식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취향대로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알려주신 그 방법대로, 그 설계대로, 그 말씀대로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설계대로, 그 말씀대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자신의 뜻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져 가는 것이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뜻과 내 마음대로, 내 생각과 내 감정대로, 내 판단과 내 기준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세워가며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세워갈 때 우리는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드러내며 하나님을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성전의 의미를 한 번 더 우리는 깊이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성전의 두 기둥 중 야긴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 두 기둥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을 붙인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과 그리고 백성들 향한 긍휼의 마음을 우리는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만이 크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며 그 능력으로 성전을 세워 주실 것임을 야긴과 보아스라고 명명함을 통하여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세우실 것이다. 그에게 능력이 있도다. 능력을 가지신 그분께서 이 성전을 세워 주실 것입니다 라고 신실하게 자신의 믿음을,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 성전이 건축되는 것은 나의 업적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임을 백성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주인이 자신이 아님을 선언함과 동시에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성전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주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상황과 여러 가지의 마음으로 성전에 나아오는 모든 백성들이 이 성전에 나올 때 야긴과 이 보아스를 가장 먼저 바라보고 또 성전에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린 후에 나오면서 다시 이 기둥을 바라볼 때 성전을 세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삶이 다시 회복되고 다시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야긴과 보아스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야긴과 보아스라 두 기둥의 이름을 붙인 것은 하나님을 높여드림과 동시에 백성들을 위로하고 백성들을 격려하고 싶어했던 솔로몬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솔로몬은 왕으로 부름받은 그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 지혜를 구했습니다. 솔로몬의 이러한 진실된 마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뿐 아니라 부와 명예와 모든 것을 솔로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을 때 그것으로 가장 먼저 자신의 삶을 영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성전을 짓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도 여전히 초심을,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백성들을 향한 마음, 이 초심을 잘 지키고 있음을 우리는 십칠 절 말씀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 명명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솔로몬 자신이 자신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질 때 비로소 든든하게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성전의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를 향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반드시 세워주실 것이라는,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넘어지고 쓰러져 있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 위에 든든하게 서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길 바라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진정한 그리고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정동제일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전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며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은총 위에 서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세움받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진정한 거룩한 성전으로 거듭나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와 우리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미명에 주님의 전에 나와 간절히 내어놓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모든 성도들을 함께 모여 수요 찬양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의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영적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자가 되어 주시며 인도자가 되어 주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